여러분, 성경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심한 고난을 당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도 읽어드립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형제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우선순위 제일로 여기기 때문에 오는 고난이 있을 것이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족에게 미움도 받을 것이고 그 가족들이 대적할 것이다. 심지어는 죽는 데까지 넘겨질 것이다. 이런 말씀, 이런 경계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은요, 어, 멀리 있는 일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떤 시기에는 아주 크게 일어났던 일이기도 합니다. 성경에도 이 이야기가 자주 언급되는데요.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고난이 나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의인들이 받는 고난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피면요, 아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다가 형으로부터 죽임을 당합니다. 형의 질투로 인해서 가인의 질투로 죽임을 당했죠. 의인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의 자녀였던 어린 이삭이 그의 형 이스마엘에게 놀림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던 적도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 죽음의 위협을 받은 적도 있죠. 그리고 성경에서 흐르는 출애굽기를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집트 자손들에게 고난에 고난을 받고 종이 되는 것이죠. 셈의 자손들이 함의 자손들에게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악인들이 의인들을 핍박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조금 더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잘 믿었던 다윗이 사울 왕에 의해 여러 번 죽임을 당할 뻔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미움을 받았고 어려움을 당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셔서 이들을, 이들의 상황을 역전시키거나 아니면 끝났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약속을 성취할 줄로 믿게 성경 말씀에 기록해 하셨습니다. 아벨이 죽은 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아벨은 하나님 안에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그 일을 이루실 거라고, 반드시 이루신다고 성경에 언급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의인들의 고난이 나오는 것이죠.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요. 일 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여러분, 어제 말씀에 보면 예후라는 장군이 기름을 받, 기름 부음을 받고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아합의 가문에게 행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과 그 당시 북이스라엘 왕과 그의 어머니 이세벨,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고 있었던 남유다 왕 아하시야까지도 처단을 했던 것이죠. 사실 남유다 왕 아하시야에게는요, 북이스라엘 왕과 그와 함께 있었던 그의 어머니 이세벨은요, 외삼촌이기도 하고 외할머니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들과 함께하는 결국은 종말은 죽음이었습니다. 심판이었습니다. 하느님을 버리고 바알 숭배자들과 함께했던 것이죠. 이렇게 바알 숭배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악인들은 번성했고 그 나라는 끝까지 이어질 것 같았지만 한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들이 다 무너진 것이죠. 암세포처럼 퍼져 있던 것들이 다 뿌리가 뽑혔던 것을 어제 말씀에도 봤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은요, 남유다 왕국에도 동일하게 일어나 있던 것입니다. 암세포처럼 바알 숭배가 퍼져 있었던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제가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아달랴라는 여인 때문입니다. 아달랴는 예후에게 죽임을 당했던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가 누구인지 잠시 설명하면요, 이렇습니다. 그는 젊을 때에 남유다 왕국으로 시집을 온 여자입니다.
남유다의 선한 왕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사밧 왕이 그의 아들 요람의 아내 될 사람을 누구로 맞이하냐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로 맞이한 것입니다. 이 결정은 그 당시에는요, 괜찮은 결정같이 보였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계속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평화를 위한 좋은 방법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사실 알고 보면 최악의 한 수였습니다. 아달랴라는 여인이 어떤 여자입니까? 엄마와 같이 이세벨과 같이 바알 숭배자였으며 자기로 가득 찬 여인이었으며 악녀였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 보면요, 어떤 일을 합니까? 자기 아들이 예후에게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그가 행동한 것은 울었다 아니면 다른 행동이 나오지 않아요. 자기의 손주들, 아하시야의 왕, 자기 아들의 손, 아들들을 자기 손으로 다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잔인하고도 잔인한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바알 숭배 여인이 하나님의 나라였던 남유다 왕국을 차지한 사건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 정면 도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구약 말씀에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유다 자손 가운데 메시아가 올 것이다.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 메시아가 와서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도전한 거예요. 이것을 막기 위해 나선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요, 사단의 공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전략이요, 사단의 몸부림인 것이죠. 영적 전쟁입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요람왕의 딸이었던, 그리고 또 아달랴의 딸이기도 한 여호세바가 아하시야 왕의 예후에게 죽음을 당했던 그 왕의 한 살짜리 아들을 숨긴 거예요. 유모와 함께 숨긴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숨긴 것을 찾지 못한 게 놀라운 거예요. 이 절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겨있는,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여러분, 예루살렘의 왕궁과 또 하나님의 성전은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샅샅이 뒤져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아이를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죽였지만 그 한 살짜리 아이는 죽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요아스는요, 왕궁에서 성전으로 가서 하느님의 성전에서 육 년 동안 숨어서 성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여호야다는 여호세바의 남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요아스라는 이 작은 아이의 고모부와 고모가 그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 왕을 숨겨주고 보호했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악년은요, 자기 뜻이 이루어질 줄 알았어요. 남유다 왕국을 통치하면서 바알 숭배를 하며 바알 신전을 세우며 계속해서 자기의 뜻을 일어나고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한 날이 임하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일곱 살이 되자 제사장 여호야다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믿음의 행동을 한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그는 행동을 했죠. 사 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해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아멘. 제사장 여호야다는요, 일곱 살이 된 요, 요아스를 보여주기 전에 백부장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서 성전 안에서 맹세를 하게 합니다. 언약을 맺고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존재하고 있던 그 요아스 일곱 살짜리 꼬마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유다 왕국의 장차 왕이 될 사람이다. 다윗의 자손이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사장 여호야다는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백부장들의 군사들을 삼 분대로 나눠서 철저한 방어를 하고 방어할 계획을 세우고 왕을 경호하며 왕을 옹립하고 세우는 그 일을 설명했고 그 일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침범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죽여라. 팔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들이 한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적어도 북이스라엘과는 다른 거예요. 북이스라엘은요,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그들은 말씀도 하나님의 성전도 자기들의 뜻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힘이 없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 왕의 역사가 계속 왕조가 바뀝니다. 하지만 남유다는 왕조가 바뀌지 않아요. 계속 다윗의 자손들이 왕을 끝까지 멸망할 때까지 왕을 한 왕조로 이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들에겐 율법이 있었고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도 인식하고 있었고 그 말씀을 중요한 위치에 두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 남유다 왕국의 왕은 누가 되어야 됩니까? 다윗의 후손이 되어야 된다는 확실한 원칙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에 그 사람들이 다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러자 제사장 여호야다는요, 그들에게 다윗의 방패와 창을 줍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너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지금 행하는 것이다. 그 위대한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가지고 누구도 이 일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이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깨어있으라. 이런 의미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오죠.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십일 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군사들은 방패와 창으로 무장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전 안에서 여호야다는 왕자를 인도해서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그에게 주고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때 이 자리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하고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는 것이에요. 성공적으로 왕의 대관식은 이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소리를 아달랴도 들었어요. 그 악녀이고 지금 왕으로 세워졌던 요아스의 할머니가 이 소식을 듣고 달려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 이르되, 여호야다는, 아달랴는 옷을 찢으며 외쳤습니다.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지만 그 여인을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달랴는 자기의 마지막을 직감했을 거예요. 아무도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가 아주 엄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 여인을 성전에서 죽이지 말고 바깥으로 나가게 하라. 그 대열에서 바깥으로 아달랴는 쫓겨나가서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기가 피로 세운 그의 왕권은 물거품처럼 사라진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의인들이 때로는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발버둥을 칩니다. 그리고 교묘하게 공격을 합니다. 끈질기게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도 있고 우리에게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것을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끊임없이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절망감을 주고 또 낙심하게 만들고 기도하지 못하게 만들고 스스로 죄에 빠지게 만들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배후에는 사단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영적 이세벨이 있고 영적 아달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전쟁을 인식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전쟁을 인식하고 승리하기를 마음먹어야 돼요. 이 전쟁에서 승리하든지 패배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요. 패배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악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사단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엎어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세상을 따라 나가는 것입니다. 남을 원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남을 저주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승리하면 반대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승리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나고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온갖 좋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응답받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향하여 만세라 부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 비밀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요아스가 남유다 왕국의 왕이 되었습니까? 첫 번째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요아스가 왕자리에 올라갔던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여호세바와 그리고 여호야다 제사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가지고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마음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이 있어야 승리할 수 있어요. 나를 절망케 하고 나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아, 끊어질지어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나는 승리하겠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승리하며 나갑시다. 또 요아스가 어떻게 왕위로 옹립하게 된 것입니까? 그를 보호하는 군대가 있었어요. 다윗의 방패와 창으로 무장한 군대가 있었어요. 우리들도 승리하려면 영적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방패가 있어야 돼요. 믿음의 방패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검이 있어야 됩니다. 요아스가 또 어떻게 왕으로 세워졌습니까? 그에게는 율법책이 주어졌고 그의 머리에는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머리에 하느님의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도록 항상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 교훈을 오늘 믿음으로 받읍시다. 에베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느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하느님의 말씀으로 하느님의 전신갑주를 삼읍시다. 그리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나갑시다. 그리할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그 믿음의 비밀을 알고 오늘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